헉슬리 쿠션을 사용해줄게요. 심플하면서 너무 멋있어요. 그죠? 그리고 되게 가벼워요. 들고 다니면서 수정하기 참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써봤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던 부분은 뭐라 해야 되지? 가볍게 올라가요. 처음 맡아본 향이라고 해야 되나? 꽃향? 꽃향이 나요. 엄청 가볍게 올라가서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요새 진짜 너무 더워서 전체가 무너진다는 느낌보다는 이 코 옆부분? 이 부분이 살짝 무너지는 느낌이 있었어요. 이십일 호라고 하기엔 조금 어둡고 그렇다고 이십삼 호라고 하기엔 조금 밝아요. 그래서 이십이 호 정도 되는 피부톤인데 샌드가 자연스럽게 어울리네요. 됐다. 구매를 하면 이런 담는 통이라고 해야 되나? 아, 주머니도 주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쏙 담아서 넣고. 그래서 너무 더워서 진짜 이것만 들고 다니거든요. 이, 이만한 크기 가방. 여기에 그냥 쏙 넣으면 돼요. 쏙. 너무 가벼워서 가지고 다니면서 수정하기에도 너무 괜찮은 쿠션인 것 같아요. 음, 이제 코 음영을 넣어줄게요. 쓰리씨 페이스 컨투어 튜닝 팔레트입니다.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 친구고 오늘은 이 친구로 코 음영도 넣어주고 쉐딩도 해주고 간단한 눈 섀도우까지 다 해줄 거예요. 이 친구로. 이 색상을 사용해서 코 음영을 넣어줄게요. 같은 친구를 사용해서 눈 베이스로도 사용해줄게요. 너무 더우니까 진짜 간단간단하게 후딱 메이크업을 끝내겠습니다. 아마 오늘 영상의 길이는 제 이때까지 메이크업 영상 중에 가장 짧지 않을까요? 됐습니다. 베이스도 끝났어요. 이 정도만 넣어주고 바비브라운 퍼펙트 호일이라는 제품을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생긴 뭐라 해야 되죠? 반짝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조금 달라요. 리퀴드예요.
사용하기 전에 흔들어주세요. 그 햇볕에 비추면 막 반짝반짝 진짜 되게 예쁘게 비치잖아요. 햇볕이 이렇게 막 하면은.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반짝이를 여름에 포인트로 좀 많이 주는 편이에요. 이게 지저분한 펄? 그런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은은하면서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퍼뜨려도 지저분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 친구를 사용해서 눈 뒤쪽에 살짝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 부분은 생략해도 되는데 저는 눈 뒤쪽에 음영을 살짝 좀 잡아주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 하는 거지 생략하셔도 괜찮아요. 이 정도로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섀도우는 끝! 저 진짜 이거 없으면 요새 못 삽니다. 이 컬러가 진짜 잘 잡았어. 뭔가 애쉬빛보다는 붉은빛이 조금 강하긴 해요. 근데 진짜 너무 잘 어울려. 그리고 불필요한 부분은 삭제. 혹시 이번 팔월 달에 여행 다녀오셨나요? 아니면 여행 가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는 없습니다. <laughs> 저는 없는데 이번에 티핑에서 팔월 이벤트가 괜찮아가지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잠깐만요. 눈썹 좀 완성하고. 제가 약간 두 가지를 좀 동시에 못하는 <laughs> 진주 속에 진주 캐기 이벤트더라고요. 이게 어떤 이벤트냐면요. 어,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왜 이 제품은 진짜 너무 좋고 나의 데일리템인데 어, 리뷰가 왜 없지? 어, 티핑에 왜 리뷰가 없지? 이런 친구들이 진짜 있어요. 정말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정말 좋은데 리뷰가 없는 그런 친구들. 그런 친구들을 찾아서 티핑에 리뷰를 작성하면은 티핑 리워즈 삼천 원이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삼천 원 대박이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캡처 사진은 안 됩니다. 캡처 사진은 안 되고 본인이 이제 직접 찍은 사진 두 장을 같이 업로드해서 리뷰를 남기시면은 티핑 리워즈가 삼천 원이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아, 이 친구는 벌써 일곱 분이 리뷰를 남기셨기 때문에 이건 안 되네요. 저도 얼른 다른 제품을 찾아서 리뷰를 남겨서 혜택을 받겠습니다. 라이너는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사용해줄게요. 먼저 에뛰드하우스 십구 번을 사용해서 점막을 채워주겠습니다.
아까 깔아뒀던 이 liquid 친구는 벌써 fix가 돼가지고 손에 이렇게 해도 묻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루 날림이 없어. 가루 날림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이렇게 해주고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백일 십육 번을 사용해서 꼬리를 마무리해줄게요. 꼬리는 오늘 간단하게 빼줄게요. 오늘 평소에 올려서 그리는 것보다는 그냥 조금 내려서 그려줄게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눈썹은 오늘 좀 심플한 걸로 붙여줄게요. 이 정도로 해주고 저는 쓰리씨 듀얼 블렌드 블러셔를 사용해줄게요. 뭔가 수채화? 어, 수채화 그런 느낌의 메이크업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 항상 약간 베이스로 사용할 수 있는 컬러도 있고 포인트 줄 수 있는 컬러, 그리고 둘이 믹스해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유용한 블러셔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되게 예뻐. 그리고 발색도 너무 잘 되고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퍼진 느낌의 브러쉬? 이 친구를 사용해서 최대한 여기만 묻히겠습니다. 진짜 최대한 여기만. 다가 팡! 발색도 워낙에 잘 되는 친구여가지고 코랄코랄이 아주 예뻐. 이 친구를 포인트로 넣어줄게요. 뭐가 촘촘하고 약간 힘이 있고 영역이 조금 더 작은 친구예요. 일단은 lip을 좀 발라볼게요. 지금 베네피트 러브 틴트를 사용해줄게요. 이 친구가 나오면서 기존의 그 통 모양도 달라지고 팁 모양도 좀 더 바르기 쉽게 바뀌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이 틴트들이 진짜 유행이었거든요. 차차 틴트, 뭐 포지 틴트, 페리페라도 유명했었고 그런 물 틴트가 진짜 유행이었어요. 저 고등학교 때. 그래서 이, 이런 이 템 없는 친구들이 없었는데 베네피트 틴트 볼 때마다 그 향수에 잠긴다고 해야 되나? 이건 이렇게 말려주는 게 더 좋아요. 음파 음파보다는 이렇게 바람으로 좀 말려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음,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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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원래는 이 친구를 쉐딩으로 조금 더, 더 넣어주고 싶었는데 이 블러셔 표현이 지금 색깔이 이렇게 두 가지가 표현되게 했잖아요. 이것까지 넣으면 조금 과해질 것 같아서 이 정도로 끝을 내줄게요. 음. 이건 진짜 요새 제가 너무너무 자주 하는 메이크업이어가지고 이 메이크업이 또 사진에 그렇게 잘 나옵니다. 음. 오늘은 제가 이렇게 떠나기 전에 한 가지 더 알려드리고 싶은 소식이 있어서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laughs> 진흙 속의 진주캐기 특집이었다면 두 번째 관련된 이벤트는요, 국산템 미션이 있습니다. 면세 히든템 그 영상 있었잖아요. 네, 그 영상에서 저는 한국 브랜드 를 좀 많이 사는 편이에요. 면세에서. 그거와 관련된 미션이 있네요. 어, 국산템 미션, 광복절 맞이 국산템 구매 특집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티핑에서 국산 화장품 구매하고 이벤트 페이지에서 댓글로 인증을 하시면은 총 열 분께 국산 화장품 럭키박스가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이 이벤트도 꼭 한번 참여해보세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만 오늘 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바이바이!